안녕하세요, 칼리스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믿고 보는 리뷰 시간인데요. 차연 브랜드의 저분자 콜라겐을 준비해봤습니다. 콜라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부터 상세 리뷰 시작해 볼게요. 저분자콜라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저분자 저분자 하면서 광고하는 제품들 상당히 많은데요. 근데 너무나 작은 분자로 쪼갠 콜라겐은 오히려 피부에 도움이 되지 않는 아미노산으로 변형된다고 합니다. 차연 콜라겐은 콜라겐의 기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크기로 만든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하는데요. 단백질 분자 크기인 달톤수는 낮으면서 콜라겐을 그대로 유지해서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 조금 어렵게 느껴지죠? 우리가 구분하면 될 것은 기존 콜라겐 제품에 비해서 유효성분을 열 배 이상 높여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유효성분을 지녔다고 생각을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한마디로 좋다는 얘기죠. 기존 콜라겐 분말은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차연 콜라겐의 경우는 씨티피 함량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안을 열어보면 이렇게 콜라겐 분말 타입으로요, 개별 포장이 쭉 되어 있어요. 현재 인터넷에서 한 박스에 삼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런칭 이벤트로 세 박스 또는 여섯 박스 묶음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수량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라겐 맛은 조금 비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맛을 보고 살짝 표현을 해드릴게요. 입안에 넣는 순간 이 상큼하고 달콤함이 쫙 퍼지거든요. 라임 향과 맛이 전체적으로 느껴지면서 약간 비타민씨 분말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거부감 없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물에도 잘 녹아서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편안하게 녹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콜라겐이 몸에 진짜 잘 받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정도 먹어보면 피부에 생기가 전체적으로 돌면서 이렇게 피부가 차오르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잘 먹고 있습니다. 이 차연 콜라겐은 콜라겐의 유효 성분을 도와주고 지켜주기 위해서 특별한 부원료들을 과학적으로 배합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비타민씨, 스킨엑스, 에스오디 등이 그 주인공입니다. 비타민씨는 다 아실 거고요. 스킨엑스는 이 차연 콜라겐에만 들어가 있는 특별한 부원료라고 하는데요. 스킨엑스는 포도씨 추출물과 코팅 비타민씨, 멜론 추출물, 구연산 아연 등 네 가지 활성연료를 배합한 거라서 피부 개선에 시너지 효과를 가져옵니다. 멜론 추출물 에스오디는 자외선으로 파괴된 피부를 회복시켜주고요. 피부에 탄력을 주어 노화 감소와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래요. 평소에 우리가 비타민씨도 꼭 챙겨서 먹는 게 좋은데요. 이것저것 다 챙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는 차연 콜라겐 제품 선택을 해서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서 콜라겐이 이십 대 때부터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을 해서 사십 대 이후에는 정말 급감을 한다고 하죠.
이십 대 때부터 챙겨 드시면 당연히 좋겠고요. 사십 대 이후에는 정말 필수적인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콜라겐 제품은 환으로 나오는 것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저는 분말 타입이 먹기 부담 없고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개별 포장으로 다 되어 있어서 외출할 때도 이렇게 휴대하고 다니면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은 제품 개발할 때 시험 성적서를 한 번만 받고 추후에는 받지 않고 쭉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차연 콜라겐은 생산할 때마다 시험 성적서를 매번 받고 제조를 한다고 하니까요. 훨씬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차연 저분자 콜라겐 제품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예뻐지고 싶고 젊어지고 싶은 욕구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규칙적인 운동과 더불어서 우리의 몸과 피부를 지켜줄 수 있는 우리 몸에 꼭 맞는 건강식품들을 드시는 노력도 함께 병행하시는 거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